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뭐야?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나 빼놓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여기서 왜 나와 니가?
<laughs> 아니, 차가 너무 좋아 보여서 잠깐 있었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그 앞에서 왜 얼짱얼짱거려요? 어?
아, 진짜.
그래서 자, 빨리 하셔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네.
저, 아니 질문해야지.
네. 자, 팀장님, 오늘은 또 어떤 차입니까? 너무 궁금한데.
아, 진정이 안 돼, 진정이 지금. 야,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뭐냐면, 아, 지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진짜.
<laughs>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뭐냐면, 아, 너무 가성비가 좋은 차량인데, 아, 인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 킹카에서 올렸다면 완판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QM6 준비했어요.
네.
QM6 준비했는데, 하얀색 바디에 QM6 하면은 뭐 LPG 차도 있고 휘발유 차도 있고 디젤 차도 있잖아요.
와. 그죠?
디젤 차는 <laughs> 저희가 4륜 구동만 나오는데, 아, 저 디젤이라고 말 안 했다고 엄청 혼났어요. 근데 디젤 차량 올린 거 죄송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네.
자, 근데 디젤, 가솔린, LPG 중에 뭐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
디젤, 가솔린, LPG 중에?
네.
일단 나조차도 사실 LPG 차량을 좋아하는데 LPG 아닐까?
그치. 아, 진짜 공부가 진짜 이렇게 먹게 하네, 자꾸.
<laughs> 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형님들이 문의가 많더라고요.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LPG 하면 또 장점이 많더라고요.
그죠?
유류비도 좀 저렴하게 들어가고요.
그죠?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은 저희 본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럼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옛날에는 킹카가 렉스턴 전문 채널이었거든요.
와. 네. 아.
렉스턴 진짜 많이 나갔었고, 야, 그리고 소렌토도 정말 많이 나갔고요. 근데 요새 대세가 QM으로 돌아왔나 봐. QM.
아.
QM 차들 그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근데 QM 차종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LPG 차량.
네.
근데 LPG 차량인데 또 인기가 좋은 옵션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RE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제가 요거 아까 그 시운전 잠깐 검사한다고 시운전 해봤잖아요.
네.
놀랬어요.
네.
LPG 이래서 타는구나? 정숙성? 조용하고, 너무 조용하고.
그렇죠. 정숙해서 많이 이용들 하시는데 요새 캠핑도 많이 하시고 차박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그죠?
LPG가 좋은 점이 뭐냐면 딱 시동 걸어놓고 차박하실 때 주변 사람들한테 큰 피해를 안 주기 때문에 또 LPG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럴 수도 있겠네, 충분히.
매너 모드죠, 매너 모드.
아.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냥 QM이 아니라 더뉴 QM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아.
20년형이고요.
네.
19년 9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9월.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주행거리가 어마무시합니다.
네.
33,000km밖에 주행. 야, 그래서 저희가 검수하잖아요.
네.
외관이 거의 신차급.
그죠?
와, 너무 깨끗하게 외관을 잘 관리해 주셨고요.
네.
거의 외판 설명드릴 부분이 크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전면 유리 상태요. 그냥 깨끗합니다. 진짜로. 어때요? 반대.
여기도 그냥 깨끗해요. <laughs> 그냥 깨끗해요.
그렇죠. 그냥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본닛 부분도 오, 광빨도 살아있고요. 역시 주행거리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33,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본닛도 너무 깨끗해요.
예. 반대쪽도, 맞죠.
오.
뭐, 특별한 사용감은 없어요. 와, 너무 좋아요.
그렇죠. 자, 헤드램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상태. 응.
그냥 뭐 백화 현상은 당연히 없습니다.
네.
예, 어때요?
내 얼굴이 비쳐요, 지금.
그래요?
와, 너무 투명하고, 백화현상 당연히 없고.
내가 볼 때 헤드램프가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laughs> 얼굴이 비쳐가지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릴 부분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범퍼 하단 부위에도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방 센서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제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와우, 진짜 외관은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와, 진짜로 거의 진짜 너무 깨끗해요. 자, 그리고 33,000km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 타이어 트레드거든요. 왜냐면 자, 마음 먹고 팔려고 그러면 타이어 안 갈고 판매하시는 분 많은데 이 차량 다행히도 타이어를 교환을 해 놓으셨습니다. 타이어 트레드요, 한 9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짝 다 교환을 하셨어요. 이 타이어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 약간의 그냥 사용감만 느껴질 정도로 거의 주차 흠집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야, 진짜 타이어 트레드만 한 90% 정도 남아 있으니까 요 타이어 값만 해도 못해도 한 20만원 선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냥 80만원 먹고 들어간 겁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앞도어 쪽도 그냥 깨끗합니다. 거의 문콕 하나도 보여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야, 뒷도어도 깨끗해요. <laughs> 저 쿼터까지 따봉, 그냥 따봉이고요. 자, 아무리 뭐 주행거리가 33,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어도 관리를 잘 안 하시면 문콕 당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문콕도 하나도 없이 너무 잘 관리해 주셨다, 이렇게 느껴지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깨끗해요. 근데 약간의 그 QM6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적용된 휠이 약간의 그냥 약간 뭐라 그럴까, 고질병처럼 조금 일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빼놓고는 주차 기스도 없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20년형 QM6 LPG 차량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더뉴 QM6 LPE RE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쪽까지 오, 관리 상태 따봉입니다. 자, LPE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 후면부에도 크게 나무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요, 오, 너무 깨끗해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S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제가 찾아냈습니다. 이쪽 위쪽에 살짝 흠집 하나 있는 거 <laughs> 있습니다. 이 부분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LPG 차량이라서 이제 차박이나 이제 캠핑 같은 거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차량 이제 정숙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LPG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는 적용이 안 돼 있고요. 오, 이쪽으로 와보시길래요? 야, 트렁크 상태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거의 흠집이 없어요. 어우, 세차 냄새도 아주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LPG 통이 들어가 있죠, 안쪽에. 야, 자, 그러시면 폴딩을 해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풀 폴딩이 가능하고요. 우리 넘버투님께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 LPG 가스통이 들어가가지고 이쪽에 이제 원래는 가솔린이나 디젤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LPG 차량이기 때문에 요 밑에 쪽에 수납 공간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떤가 한번 봐주세요.
자. 네, LPG에는 처음 누워보는데 느낌을 제가 한번 <laughs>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 느낌은 똑같네요. <laughs> 뭐 별말 다른 건 없네요.
<laughs> 그렇죠. 느낌.
자, 도넛 하나씩 드세요.
<laughs>
자, 네.
욕 나올 뻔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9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그냥 깨끗합니다. 휀다 부분에도 흠집이라든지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위쪽에는 약간의 흠집이 살짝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도 쪽도 깨끗해요. 크게 뭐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도 깨끗하고요. 야, 쿼터까지 그냥 따봉이에요, 따봉. 자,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야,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주행거리가 33,000km 밖에 안 되다 보니까 너무 상태가 좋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쪽에서 항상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첫째 장 한번 쭉 보시게 되면은 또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넘버 2는 갑자기 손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손님 <laughs> 차 찾으러 지금 급하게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능기록부를 한번 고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69만원짜리 하나 있거든요. 완전 무사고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장기 렌트 이력이 있고요. 한 분이 사용하신 느낌이 확 납니다. 실내 너무 깨끗하고요. 진짜로 관리를 너무 잘해 주신 것 같아요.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올양호 차량입니다. 올양호 차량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LPG RE 차량. 자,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에는 어떤 옵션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더뉴 QM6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시트 상태는 진짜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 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스티치가 다 들어가 있어 가지고 너무 고급스럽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따봉 <laughs> 진짜 깨끗하고요. 거의 냄새를 맡는데 신차 냄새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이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열선 시트 이쪽에 숨겨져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11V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보면 코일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네요. 그냥 뭐 도어 트림 상태도 흠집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 실내 안쪽으로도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역시 주행거리가 깡패긴 깡패인 것 같아요. 33,000km 밖에 주행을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33,000km 탔어도 어느 정도 이제 사용감 느껴지는 차들 많은데 이 차량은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 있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1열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이 딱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사이드미러에 후측 반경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썬팅 상태도 너무 깔끔해요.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2열. 자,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예, 약간의 그냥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쪽에 보시게 되면 열선 핸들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탑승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시트 상태요. 어우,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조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실내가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그냥 약간 거짓말 조금 못해서 신차 같은 느낌이 확 나고 있습니다. 이런 데 보시게 돼도 이렇게 카본 재질로 이렇게 다 해놓으셔가지고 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33,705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 디지털 클러스터도 이쁘게 들어가 있죠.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블루투스가 가능하죠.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또 요 뒤쪽으로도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르노 삼성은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조금 이제 르노 삼성을 안 몰아보신 분들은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오토 와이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QM6, SM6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S링크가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S링크 같은 경우에는 뭐 공조 장치도 다 터치로 하죠. 자, 터치가 조금 안 된다고 해서 불만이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이게 들어가 있어야지 QM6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라이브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공조 버튼은 밑에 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죠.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에코 모드 버튼, 그 다음에 보조석까지 통풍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버튼은 뭐냐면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죠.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제 여성분들 주차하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저희가 요거 해가지고 시연한 영상이 있어요. 요걸 좀 띄워드릴게요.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어 가지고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요렇게 하시고 잠깐만 켜주시면 주차를 대신해주는 QM6 차량 어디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나 안 되나. 자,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자, 이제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 후진 기어 넣고, 저 핸들 안 움직이고 있어요. 저 핸들 안 움직이고 있어요. 지가 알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지가 알아서, 지가 알아서. 오, 나도 이제 떨려, 떨려, 떨려. <laughs> 자, 오, 그럴싸한데요? 오, 주차 잘하고 있는데요? 오, 주차 잘합니다. 자, 그리고 전진 기어를 한번 넣어달래요. 그러면 전진 기어를 넣어서 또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후진 기어. 후진 기어 넣으면 이렇게 되고 있죠. 되고 있죠. 되고 있죠. 자, 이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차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차, 자동 주차 끝! 나름대로 제가 써봤는데 편리하더라고요. 자, 주차 조금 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브레이크만 좀 잘 잡아주시면 써먹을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밑에 쪽에 오시게 되면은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USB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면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유도선도 아주 부드럽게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그 다음에 cruise control limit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실내 상태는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나가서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진짜 차 상태가 뭐 주행거리가 33,000km라서 그런지 몰라도 와, 차 상태가 진짜 넘버원입니다. 너무 너무 깨끗하고요. 아, 진짜 흰색 바디의 LPG 차량. 자, 우리 형님들이 또 흰색 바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자, 검정색보다는 흰색 차량이 중고차 시장에서도 아주 인기 있는 색상으로, 더군다나 QM6는 검정색보다는 자, 이 흰색 바디가 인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또 LPG, 가장 인기가 있는 LPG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이 2020년, 2019년 9월에 출고된 더뉴 QM6 2.0 LP 차량, RE등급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진짜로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장기 렌트는 있지만 1인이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또 타이어가 와우, 진짜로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4짝이 들어가 있다는 거, 요런 차량 또 찾아보시려면 또 없거든요. 신품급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우, 따봉이죠, 따봉. <laughs> 자, 옆에 보이는 2019년 9월에 출고된 더뉴 QM6 LP RE 등급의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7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와우, 진짜 키로수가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그만큼 차량 상태도 너무 훌륭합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손님 보러 간 넘버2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laughs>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가 진짜 너무 깨끗하다.